굉장히 흥미로운 일이 어, 경호처 게시판에 간부가 올렸다고 하는 글, 그리고 그걸 김성훈이 지우라고 지시를 했는데 어, 결국은 지웠다는 얘기까지 나왔다가 또 다시 또 추가가 됐어요.
예. 그렇죠. 다시 복구가 됐다며요?
예.
예.
그러니까 간부 두 명이, 부서장 두 명이 거세게 반발했고 그 다음에 어, 전산담당 직원한테 지우라고 해서 지웠다가 바로 또 직원들이 하도 거세게 반발해서 다시 복구를 했다는 거예요.
음. 예.
그러니까 그 소식이 한 매체를 통해서 전해진 게 문제가 아니라 지금 전체 언론에 다 한꺼번에 갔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걸 누군가가 뿌리고 있다는 얘기거든.
그렇죠.
경호처는 우리는 그럴 의지가 없어요. 그럴 의사가 없어요.
어.
지금 우리는 무력 충돌이나 이런 것들을 자꾸 위에서 얘기하고 윤석열도 지시하고 있는데 우리는 진짜 그렇게 할 생각이 없어요.
음.
처벌될 것, 처벌받을 것을 우려하는 경호처 직원이 상당히 많다 이런 얘기고요.
예.
그리고 앞서 제가 그 회의를 열었을 때 무력 사용 지시 검토했다고 하는 내용도 오늘 아침에 한겨레 신문만 유일하게 경호처, 현직 경호처 직원을 직접 인터뷰를 했고 한국일보, 동아일보, 어, 그리고 경향신문 이 내용이 그대로 나갔어요. 거의 대동소이한 내용이에요.
그 어젯밤에 이제 엠비씨도 직접 인터뷰를 한 게 있죠.
그러니까 그 정도가 될 정도면은 이게 경호처 직원들이 김성훈을 오히려 거꾸로 따, 따시키고 경호처 안에 있는 일을 조직적으로 바깥으로 뿌리고 있다.
예. 음.
이렇게 해석을 해도 무방할 것 같아요.
음.
근데 이제 문제는 말씀도 다 맞는 건데요. 일단 박종준이 나오면서부터 공조본 체포 계획 자체가 약간은 좀 방향이 바뀐 것 아니겠습니까?
방향이 어, 그런 것 같아요.
근데 두 번째 상황 같은 경우는 내부도 그 상황을 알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흔들리고 있고 강제를 하지 않으면 체포에 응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올 수밖에 없다.
그렇죠.
그래서 계속 나오고 있는 게 지금 오 명 내지 십 명 정도가 가장 강경한 입장을 가지고 있고 실제적으로 발포할 수도 있다라는 얘기를 하는 건 소위 나머지가 인질로 잡혀 있는 거죠.
예.
그러니까 윤석열이라는 어떤 어, 내란의 수괴와 그 아래 강성파들이 그것을 주도하면서 어, 내 말을 따르지 않게 되면 상당히 위태로운 사태가 발생할 수밖에 없으니까 내 말을 따라야 될 거라고 하는 인지를 오히려 경호처 직원들이 인지로 잡혀 있으니까 그래서 밖에다가 이런 상황들을 풀어달라고 얘기하는 건데요. 가장 위태로운 게 우발적 충돌 사태입니다. 그러니까 예측 불가능한 거죠. 어차피 서로 어, 접점이 있어서 계속 격렬한 일이 벌어졌을 때 우발적인 행동 하나를 가지고도 무엇인가 새로운 것을 촉발할 수 있는 측면들이 있기 때문에 저는 이것도 굉장히 두려워할 거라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전 그래서 아까도 계속 말씀드리지만 압도적인 화력, 압도적인 경찰력으로 이 부분을 갖다가 누르지 않게 되면 전 뭐 지난번처럼 예를 들면 엇비슷하거나 예를 들면 약간의 차이가 있는 정도의 상황으로 간다면 저는 충분히 그럴 개연성이 있다.
음.
그래서 만약에 발포가 돼서 누구라도 그 과정에서 불미스러운 일이 발생하게 되면 사퇴나 체포영장 집행을 마냐 마냐의 문제가 아닌 다른 상황으로 갈 수 있거든요. 저는 그래서 이 상황은 좀 만만치 않은 상황이다. 그러니까 상황은 허물어지고 있습니다만 그 허물어진 상황 자체가 완벽하게 유리한 게 아니라 우발적 충돌이라고는 새로운 국면을 열 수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 여기서 잘 준비를 하지 않으면 안 되겠다.
음.
뭐 그렇다고 하더라도 저는 체포는 집행될 거라고 생각합니다만.
근데 그 말씀하셨던 것처럼 굉장히 중요한 얘기이기도 하면서 또 우리가 너무 그거에 집중하면 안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는데요.
그럼에 예. 음. 음.
그러니까 뭐 티비 나가가지고 보수 패널들하고 얘기하다 보면은 유혈 사태, 유혈 사태 굉장히 강조해요. 즉 거꾸로 말하면 궁지에 몰렸다는 얘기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유혈 사태를 일종의 방어막으로 치면서 건드리면 죽어 이렇게 지금 일종의 겁박을 하고 있는 거예요.
테러리스트 같은 거예요.
네,
사람 인질로 잡아놓고, 예.
맞아요. 그러니까 지금 그런 식의 얘기들을 해서 공포감을 조장하거나 한쪽 또 다른 쪽에는 일종의 위기의식을 갖도록 하는 보수진영한테는 그런 효과를 누리려고 하는 것 같은데 거꾸로 생각하면 그만큼 처지가 궁색해졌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고요.
음.
그러니까 박종준이 처음 이제 경찰이 자발적으로 걸어 나갔을 때 윤석열 측에서 굉장히 당황해하면서 입장을 밝혔잖아요. 그러니까 그 김성훈이가 대행을 맡을 것이다 이런 거 갑자기 입장을 발표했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때부터 굉장히 당황했다는 얘기가 되는 거고 지금 경호처 직원들이 내부적으로 굉장히 반발하고 있었는데 박종준 나갔을 때까지만 해도 처음에 직원들을 설득할 땐 그랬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일단은 막자. 그게 경호처가 해야 될 일이다. 안에서 여러 의견이 있었지만 막되 법원에서 영장을 다시 항고를 받아줄지 말지를 한번 지켜보자. 그러면서 일 차로 버텼다는 거예요.
음.
근데 법원에서 기각을 해버렸잖아. 그러면 직원들 사이에서 아 이거 너무 늦었구나. 후회가 된다는 생각들을 했다는 거예요. 그 경호처 직원이 한겨레 인터뷰에서 한 말을 보면은. 그리고 난 다음에 우리가 구심력이 없어서 그동안에 중심을 잡을, 잡아줄 사람이 없어가지고 뭔가 행동으로 옮기지 못했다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근데 지금 언론에다 조직적으로 뿌리는 걸 보면 김성훈하고 지금 이광호인가요? 둘 빼놓고 김신이나 이렇게 간부들 아까 많아야 한 열 명이라고 하잖아요. 빼고 직원들 사이에서 뭔가 부장급이나 이런 사람들하고 뭔가 얘기를 하고 있다.
음.
그러니까 그, 그들도 그들 나름대로의 뭔가 움직임을 스스로 이렇게 소통해가지고 이렇게 하자 저렇게 하자 얘기할 만한 뭔가가 생겼다.
아니, 본인들끼리 카톡, 카톡은 있다고 합니다.
거기에 구심력이. 예.
예, 예, 거기서 그런 내용들이
예.
그러니까 고, 그러니까 이렇게 됐을 경우에 우리 이렇게 합시다.
올라온다는 거죠.
이렇게 얘기할 만한 정도가 됐다는 얘기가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휘부만 딱 무너뜨리거나 하는 작업을 하면 그 열 명이든 몇 명이든 우발적인 충돌을 조장하려고 하거나 그럴 가능성이 있다 하더라도 말씀하신 것처럼 압도적인 어, 물리력을 가지고 들어가고 또 직원들도 확 돌아서면은 자기들끼리 떨렁 남아가지고 막 총질하고 이 짓을 못할 거라는 거예요. 그건 경호처의 기본 정신에도 맞지 않다는 거예요.
음.
그리고 이런 사태까지도 이제 어느 정도 감안해서 제가 볼 때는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경호처 직원이든 누구든 이게 일종의 뭐 굉장히 위험한 상황이지 않습니까? 경호처의 이제 일부 간부의 경우에는 이 김성훈 처장 비롯해서 이 중화기를 동원해라 뭐 이런 지시를 했다 뭐 이런 얘기도 있고, 여기서 중화기라는 거는 이제 연사가 되는 총을 얘기하는 거지 않습니까?
예. 기관, 기관단총이에요.
기관단총 얘기했다는
기관단총. 예.
기관단총 이상의
거였잖아요.
예.
<clears throat> 이상의 화기를 얘기한다. 즉 그것은 권총이 아닌 연사가 되는, 그렇죠?
그렇죠.
연사가 되는 화기를 얘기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것에 대응할 수 있는 어떤 그러한 어, 이 인원들을 동원해야 된다. 그런데 요 상황 자체를 어떻게 규정할 것이냐. 지금 인질이라고 할 수도 있고 뭐라고 할 수도 있는데 이게 정상적으로 대통령을 경호하고 이런 시스템에 의해서 작동하는 그런 구조가 아닌 거지 않습니까? 이 정도 가면.
그렇죠.
그렇다고 하면은 여기에 대해서 경찰 특공대라든지 대테러 부대가 들어가고 이런 것까지도 감안해가지고 이제 작전을 짤 필요가 있다. 지금 얘기되는 거는 지금 뭐 윤석열 측에서 경찰 특공대가 들어오고 이런 거는 뭐 무슨 뭐 법에 뭐 맞지 않고 불법 체포고 등등의 뭐 여러 가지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제가 요 뉴스를 따라가면서 보는 느낌은 이 경찰 쪽에서 좀 어 수사기관에서 공조본부에서 좀 나름대로 요 부분을 의식을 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지금 들거든요. 그런데 이거 지금 이런 상황까지 왔으면은 그런 것에 대해서 지금 어 의식할 단계는 지나지 않았나. 지금 뭐 이, 이 뭐 중화기라든가 이런 얘기까지 나왔다면 그런 생각이 들어서 완벽한 준비를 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근데 경찰 내부하고 경호처 직원들하고는 소통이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그거 분명히 있겠죠. 예.
예, 특수본 쪽에서 계속 경호처 직원들을 접촉하는 것 같고 경호처 상황들을 다 파악하고 있다고 보여요.
어. 예.
그러니까 우리가 들어갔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지거나 이런 것들을 어느 정도는 예상 가능하다.
음.
가능한 선 안에서 아마 시나리오를 짤 것이다. 이렇게 보이고요. 경찰 특공대는 경찰 자체가 용인을 못하는 것 같아요. 일단 제일 선, 이 선, 삼 선 이렇게 하면 삼 선에다 주는 동, 두는 정도.
음.
진짜 우발적 충돌이 발생했을 가능성, 최악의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바깥쪽에 대기를 시킨다거나 뭐 이런 방식들을 선택하지 처음부터 경찰 특공대가 가는 방법들은 아마 선택을 안 할 가능성이 높아 보여요.
스픽스는 말하는 언론입니다. 대세는 유튜브, 그중에서 스픽스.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여러분이 저희를 사랑해 주시고 우리가 여러분을 사랑하는 네 가지 방법입니다.